안녕하세요. 베트남 아는형님 조수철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천이십일 년 어, 삼월 팔 일 아, 세계 여성인의 날입니다. 아, 여기서 간략하게 어, 세계 여성인의 날에 대한 어, 베트남의 여성의 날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베트남은 여성의 날이 두 번입니다. 음, 삼월 팔 일 세계 여성인의 날이 한 번 있고요. 그리고 시월 이십 일에 어, 베트남 여성인의 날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이제 어, 오월 십 일에는 어, 어머니의 날, 어머니의 날이 지정이 되어 있고요. 어, 그래서 베트남에서는 어, 여성에 대한 어, 존중의 의미가 어, 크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베트남에서 이제 두 번의 여성의 날은 모두 이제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데요. 어, 이날만큼은 이제 회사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상점에서 모든 여성들이 존중과 혜택을 받습니다. 어, 남편이 여성의 날을 그냥 지나치면 어, 일 년 동안 <laughs> 괴로울 각오를 해야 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로 어, 베트남 사람들에게 여성의 날은 반드시 챙겨야 될 어, 기념일로 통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젊은 연인 사이에서 발렌타인데이나 크리스마스보다 그것을 능가하는 기념일로 어, 통용이 되기 때문에 시내 번화가에서는 데이트를 즐기려는 연인들로 인해서 어, 교통혼잡이 빚어지기도 할 정도입니다. 어, 역사를 한번 본다 그러면 베트남에서 여성의 날을 이토록 이제 중요하게 어, 기념하는 이유는 이천 년 전으로 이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어, 베트남, 그러니까 당시 그때는 남월이었고, 어, 중국 후한의 지배를 받던 서기 사십 년에 어, 베트남의 이제 빈푹 출신인 쯧자매, 어, 쯧짝, 쯧리, 어, 이 두 자매가 어, 중국으로부터 조국의 독립을 쟁취하겠다는 목표로 군대를 조직을 해서 전투에 나섰고요. 어, 그들의 용기와 어, 전략 덕에 베트남은 마침내 이제 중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죠. 하지만 이제 멀지 않아서 중국에 다시 이제 주권을 빼앗기게 됐고, 어, 여기에서 이제 낙담한 쯧자매가 이제 자살을 했다는 설도 있고, 또 후한의 정치가인 어, 마한에게 잡혀서 처형을 당했다는 설도 있습니다. 어, 삼 년 동안의 투쟁은 이제 막을 내리게 되고, 그 뒤에 이제 구백 년 동안 어, 베트남은 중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고요. 쯧 자매가 보여준 용맹과 또 저항 정신은 훗날에 이제 프랑스, 미국으로부터 어, 이어진 침탈에서도 베트남을 버티게 해주는 또 정신적인 힘이 됐습니다. 어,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에는 쯧자매를 뜻하는 하이바증, 어, 두 명의 쯧 할머니, 쯧 자매를 가리키는 이제 군이 따로 있고요. 호치민 최대 번화가인 일군 시내에도 어, 하이바증 거리와 이제 쯧짝, 쯧 자매 언니의 그 남편에게서 이름을 따온 어, 티삭 거리가 있을 정도로 어, 베트남의 쯧자매가 갖는 의미는 굉장히 크고 깊습니다.
어, 쯩자매 이외에도 어, 베트남 전쟁에서 식량을 나르며 또 군인들을 지원한 여성들, 또 조국을 위해서 어, 게릴라전에 직접 뛰어들어서 전투에 참여한 어린 학생들, 어, 베트남에서는 유독 어, 이런 여성 영웅들의 이야기가 많고, 또 베트남 사람들은 어, 여성의 날을 주요 행사로 기념하는 것이 어, 쯩자매를 비롯한 여성 어, 영웅들의 헌신과 용맹에 대한 보답이라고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래서 이제 여성의 날에는 어, 베트남의 모든 여성이 어, 공주로 대접을 받는 것이 어, 정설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의 상점에서 여성들은 어, 할인이나 어, 사은품 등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요. 어, 회사에서는 이제 여성 직원들을 대상으로 특별 휴가나 뭐 이벤트를 마련해 주기도 하고요. 또 한시적으로 여성들에게는 어, 운임을 받지 않는 뭐 버스 노선을 운영을 한다든지, 어, 신문에서는 어떻게 하면 어, 사랑받는 남편이 될 수 있을지 어, 특집을 다루기도 하고, 또 그의 인기 있는 선물 정보가 글들이 이제 이곳저곳에서 넘쳐나기도 하고 합니다. 어, 베트남에서 두 번의 여성의 날뿐만이 아니라 어, 발렌타인데이, 화이트데이 모두 남성이 여성에게 봉사하는 날로 알려져 있는데, 어, 사람들은 이것이 베트남의 여성 인권이 높은 증거라고 주장을 합니다. 또 여성의 날 즈음해서 등장하는 여성 영웅들에 대한 찬사와 또 부인과 연인, 또 여성 동료들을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꽃다발을 어, 선물을 안기는 남성들의 모습이 어, 얼핏 또 이를 뒷받침하기도 하죠. 어, 일각에서는 어, 두 번의 여성의 날, 즉 일 년에 단 이틀을 제외한 모든 날이 또 남성의 날이라고 꼬집기도 합니다. 어, 고작 몇 차례에 불과한 기념일에 요란스럽게 어, 여성을 우대하고 챙기는 것에 그만큼 어, 여건이 낮은 것에 대한 반증이 아니냐는 그런 분석도 있습니다. 아직까지 여성운동이 활발하게 벌어지지 않는 어, 베트남의 사랑, 상황을 고려해 볼 때는 어, 여성의 날에 주변의 여성을 챙기며 여성 우대라는 말을 어, 하는 것은 여성 문제를 개인적인 영역으로 인식하는 현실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실제로 여성의 날이 다가오면 어, 여성들의 진취성과 리더십을 응원하는 기사가 넘쳐나는 한편 어, 가정폭력, 성차별, 여성에게 편집된, 편중된 가사노동에 대한 어, 이야기들도 뉴스 광고 이슈로 떠오르기도 합니다. 어, 오늘은 어, 여기까지 어, 여성의 날에 대해서, 베트남의 여성의 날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또 더, 더 좋은 정보와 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